현생은 폭망했다는 걸 직감한 N. N은 머나먼 과거로 돌아가 새 삶을 살기로 결심한다.
근데 미래를 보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최고로 가질 수 있는 좋은 직업은 무당밖에 없어, 그 시대. <laughs> 진짜로. 왜냐면
그러네.
여러분들 전기가 뭔지 아십니까? 전기 일렉트로닉이라고 하는데 전기 아십니까?
전기계가
전기. 어린 시절 과거로 돌아가면 딱 그거죠. 아빠 삼성.
우리의 시조를 찾아가서 86년도에 태어나는 우자 항렬의 <laughs> 아이가 있는데 일곱 글자만 전달해주고 싶은 거예요.
엄청난 아이가 태어난다.
안일비, 머리 두, 높을 고, 사람인, 집 가, 주인 주, 나 아, 비두고인, 가주아.
아, 우리 대한민국이 부강한 나라가 되길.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우리나라 최고.
나 일제시대의 그 역사가 오지 않게 바꾸고 싶다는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있긴 해.
이 한반도를 안정시키려면은 우리를 괴롭힌 나라에 태어나서 이간질하는 게 내가 잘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이간질하겠다. 약간 사보타주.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야, 이거 네가 얘기했냐?
저는 망해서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요.
현재가 좋아서.
아니, 미래로 가고 싶어요.
오.
미래로 가도 돼.
아, 그래요?
네, 안녕하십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새 인생을 살고 싶은 INFP 풀도입니다.
새 삶을 산다면 아주 끝내주기 멋진 삶을 살고 싶네요. 아, 이거 생각을 많이 해봐야겠다. ENTJ 송입니다.
저는 과거로 돌아가 새 삶을 살게 된다면 머나먼 과거 삼국시대로 돌아가고 싶은 ENFJ 레구성입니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되게 본인답다, 다워.
<laughs>
<laughs>
부강한 나라로 만들겠어. 대한민국.
이거 지난번 주제랑 또 비슷해지는 것 같은데?
그냥 ENFP3입니다.
네. 네.
<laughs>
현생은 폭망했다는 걸 직감한 N. N은 머나먼 과거로 돌아가 새 삶을 살기로 결심한다. N이 도착한 지역과 시대는?
저는 이런 상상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자주자주 제가 요즘에도 굉장히 그 손으로 수작업하는 일이 많은데 이거를 계속 하면서도 계속 생각해.
어,
계속
아, 진짜요?
지금 내 삶이 많이 틀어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 타임리프를 해가지고 과거 머나먼 과거 시대로 가는 것과 아니면 제가 제 인생에서 어린 시절로 돌아간다는 것과 그리고 이제 작년 10월 27일로 돌아가 <laughs> 그런다는 설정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 머나먼 미래부터 얘기해 주세요.
머나먼 미래는 사실 제가 엄청 엄청 머나먼 과거, 한국 역사의 과거로 돌아갔을 때 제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네, 아, 머나먼 과거다. 머나먼 과거. 예, 예. 네. 네.
제가 그래서 옛날에 책을 좀 계속 읽었던 게 약간 내가 타임리프 하면은 약간 조총 만드는 법이라든가 화약 만드는 법, 약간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이제 고민을 해서 생각했어요.
<laughs> 아, 너무 구체적인데?
만약에 내가
아.
어,
역사의 어느 시대로 돌아가면 내가 왕한테 가서 근데 그때 말이 통할까? 그럼 옛날 말을 한번 찾아봐야겠지. 근데 이제 막
진짜 N이다.
진짜 N이다.
우와,
너무 N이다.
내가 찾아보고 만약에 내가 그 왕한테 가서 했는데 막 정치인들 그 있잖아요.
의외예요.
우의정, 영의정, 우의정, 영의정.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뭐 날 어떻게 판단하고 날 죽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일단 의복부터가 일단은 되게 현대 생활식이니까 되게 오랑캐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예.
근데 그것도 아니길 증명해야 되잖아요.
어.
당신의 아버지는 누구고, 당신의 아들은 뭐고 어떻게 될 것이고 약간 예언을 해줘야 되니까 역사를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근데 나 이런, 그러니까 잠깐만 껴드는 건데 나는 늘
우와.
예.
저도 이런 생각 자주 했거든요. 근데 미래를 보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최고로 가질 수 있는 좋은 직업은 무당밖에 없어, 그 시대. <laughs> 진짜로. 왜냐면
어, 그러네.
아.
다 맞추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가 거기서 증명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어. 음.
맞아요.
없으니까.
일단 맞춘 다음에 저는 이제 그거죠.
네.
이제 개혁을 해야지. 근데 현대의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들 전기가 뭔지 아십니까? 전기 일렉트로닉이라고 하는데 전기 아십니까?
<laughs>
전기 막 불이 반짝반짝하고 막 이렇게 막 뭐 사람들은 마법이라 하겠지.
뭐 혼자 진짜 심심할 일은 없으시겠어.
계속 그 생각을 했었죠. 막 그런 생각을 진짜 되게 오랫동안 했었어요. 작년 10월
오늘 다
어,
27일까지.
털어 넣으세요.
어, 진짜.
그 생각을, 그 플랜을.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생각했던 거는 진짜 내 너무 과거로 가면은 기술이 충분히 제가 생각하고 뭔가 펼칠 수 있는 과학 기술을 뒷받침해줄, 왜냐면 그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한 시간 해도 돼. <laughs> 진짜.
제가 만들지 못하니까.
장영실 있을 때로 가면 되겠다.
그죠. 장영실쯤은 돼야지.
아, 그러니까 조선시대여야 된다.
그죠. 조선시대쯤은 돼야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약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
음.
근데 옛날에는 더 가서 고구려까지 갔었죠.
음.
그래서 이제 역사를 이제 그 뭐야 저기 누구지? 연개소문 있을 때 딱 가가지고 당신 아들들이 싸워가지고 고구려 멸망한다.
어.
이렇게 되면 우리 지금 한반도 작살 난다. 아들 관리 잘해라라던가 이렇게 잘 해가지고 보필했을 때 고구려로 딱 통일을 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전투적인 국가로 다 만드는데 이바지를 했을 텐데, 조선시대로 가면 일단은 우리 일본과 중국 피할 수 없지 않습니까?
아들 관리 잘해라. 음.
또 무기 개발, 군사 개발, 상업 그 뭐야 저기 하고 유교
음.
아니, 그러면은 그 왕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약간 좀 배제하고,
그 많은 걸 다 하려면?
아이 개혁가
개혁가?
아니,
그게
왕 뒤에서
그리고 또 성이 달라서 안 돼요.
왕이잖아요.
이씨 왕조인데.
이씨 아니지, 이씨 왕조인데
그러니까
아.
이게 조광조처럼 해갖고 나뭇잎에다가 이거 써가지고 죽으면 어떻게 안 되잖아요.
그냥 이씨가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니면은 그 조선시대로 가서 그 성씨 성을 가진 그 나라를 새로 세우세요. 개혁을 해서.
그럼 우리나라 역사가 뒤틀리는 거 아니야?
어. 꼭 굳이 조선시대에서 이렇게 서포트하는 것보다.
근데 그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사실 좀 있어.
더 구체적으로.
있어.
위화도 회군 있어.
<laughs>
아, 이화돈도 있어.
위화도 회군 있어.
아,
아,
위화도 회군 아니야.
어.
심지어.
이건 약간 대마도 회군 약간 느낌인데,
아.
아.
우와, 대박이다.
있어. 일본 정벌하러 가다가 돌아와가지고 이 썩어빠진 붕당 정치 다 부셔버리고 딱 그냥 새로운 국가를 건설해서 그냥 씨.
음.
근데 여튼간에 다시.
대박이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 했었고, 이제 어린 시절 과거로 돌아가면 딱 그거죠.
네. 네.
뭐지, 응답하라를 보면서 제가 생각을 많이 했었어. 만약에 내가
음.
아,
그때 왜 이제 응답하라에 제가 91년생이니까 한 94년도 5년도 돌아가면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말을 되게 잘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아.
지금도 잘하고 계세요.
근데 지금은 살짝 좀 어눌해졌지. 또 뭐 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술 때문에.
근데 어린 시절 돌아가면 이제 아버지한테 갑자기 이제 그런 거죠. 로또 번호 다 외워가는 거야.
예언을 하는 거예요, 막.
몇 해 로또 번호 이런 거 다 외워가고,
음.
아,
그리고 아버지한테 아빠 삼성.
<laughs>
아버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이거 약간
맞아,
알려줘야
아 이거
맞아.
돼요.
재벌집 막내 아들 그거 아니?
그래서 제가 어떤 게 생각했냐면 또 이제 엄마 아빠한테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갑자기 이 아이가 미쳤나? 왜 이러지? 신들렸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아버지 저는 2023년 미래에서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94년쯤으로 돌아가면 그 해에 일어나는 큰일이 되게 많잖아요. 그거 일단 예언 때리고 시작하면 돼요.
그죠?
김일성 이 92년인가 걔는? 94년 맞죠?
김일성
94년인가?
그 해에 삼풍백화점 무너지고
네.
무너지고.
성수대교
아, 그지 그지 그지.
음.
무너지니까 그거를 먼저 예언을 하면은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예.
그럼 이제
3년 뒤에 IMF가
예.
미친놈으로 보는 거 아니야?
옵니다.
<laughs>
<laughs>
3년 뒤에 IMF 예언을 맞추면
예, 예언을 하면
그죠.
그때부터는 그냥 무당이에요.
근데 그것도 딱 왔을 때 우리나라가 그걸 이겨낸다.
그죠 그죠. 어.
그리고 월드컵 무사히 치러서 4강 간다.
금을 비축해둬라.
이런 얘기하면 이제 거의 신으로
그죠.
근데
추앙받지.
하지만 언론에 알리지 마라 아빠.
그러다가 진짜
예.
IMF 총장 깡두씨. <laughs> 아 근데 너무
아.
아니
너무 재벌집 막내 아들인데 지금.
그 드라마가 그래요?
이거 딱 이 스토리예요.
아, 진짜요?
과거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저 정확히는 모르는데 그 과거로 돌아가갖고 거기서
봐야겠다. 아,
음.
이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다 맞춰갖고 그 회장님의 신임을 받아요.
예언하고.
근데 알고
음.
아,
보니까 그게 다 꿈이었어.
아,
아, 아,
마지막 회가 그래서 끝나.
그리고 뭐 그리고
아,
아, 마지막 회가.
이제 뭐
구몬같이.
아, 아.
저는 똑같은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부터 생각을 했잖아요. 과거로 돌아갔을 때 나랑 대화가 통할까? 그래서
네.
음.
막 언어를 배워야 되냐 막 그런 생각을 했잖아요.
그죠.
아.
나랑 대화가 통할까? 그거 플러스 이 사람들이 내 말을 믿어줄까?
음.
그러니까 막 병원 데리고 가고 막 어디 갇혀놓고 막 실험하고 막 이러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럴까? 그냥 미친놈 취급 받을까 봐 나는 그냥 그 조선시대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면천박씨거든요.
네.
우리의 시조를 찾아가서 <laughs>
아.
그렇게까지 간다고?
우리 시조를 찾아가고 아마 제가 알기로 우리 박씨가 그 고려시대 때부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오.
음.
그 태조 왕건에 나온대요. 나 몰랐는데 우리 친척들이
음.
아 진짜요?
얘기해줬는데 태조 왕건에 무슨 장수가
박술?
어,
몰라. 하여튼 거기 대머리 아저씨였어요. 저긴 아닌데.
그 태조왕건 드라마에 나오는 사람 중에 대머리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약간 스포츠 머리 해갖고 무슨 장군이 뭐 있는데 그 사람이 우리 사람이래요.
어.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86년도에 <laughs>
음. <laughs>
태어나는.
86년도에 태어나는 우자 항렬에 <laughs> 12월 달에 태어나는 아이가 있는데 우자 항렬.
엄청난 아이가 태어난다. 아, 우가 돌림이에요?
예, 우가 돌림이에요.
아, 나는 이름이 그래가지고 그냥 지은 이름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우정, 뭐 우영, 우석 뭐 이렇게
그러게.
아.
우자 항렬에 그 12월 달에
되게 세련되게 잘 지으셨네, 이름을.
그니깐요, 그니깐요.
아, 근데 여기서 이름 다 공개하고 있네.
아니야,
항상 그러셨다.
<laughs> 박씨의 우짱.
아니, 근데 항상 본인 그 뭐냐 이름만 말 안 하지 친척들이면
다 얘기해.
그러니까 다
나 빼고 다 얘기해.
다 말해.
맞아.
와이프 이름.
와이프분 얘기도 다 하시고.
정미야 사랑해.
아,
어쨌든 <laughs> 그 친구한테 딱 7글자만 전달해주고 싶은 거예요. 한자로.
뭐라고요?
안일비, 머리 두, 높을 고, 사람인, 집 가, 주인 주, 나 아.
아, 그치.
<laughs> 딱 요거 7글자만 주고 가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내가 그 시대에 그렇게 돌아가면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왜요?
우리나라가 망하고 다시 재건하고.
아 근데 이거 내가 지금 뭔 말하는지 알아요?
아까 집주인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뭔데요?
안일비,
네.
응.
머리 두, 높을 고,
네.
사람인, 집 가, 주인주, 나아.
저 뭐 무슨 말이야?
뭐 내가 집주인이 뭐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뭐예요?
비두고인, 가주아.
아, <laughs> 비드거이 가자.
아 비드고인 거 하죠. <laughs>
이거.
근데 그게 너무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아니 그때쯤 되면 알겠지.
아니 그거 말고 차라리 한자로 해가지고 뭐 석삼 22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럼 모르잖아.
로또 번호 알려준.
내가 아는 한자 내에서는 풀 수 있는 게 그 7글자가 다야.
아, 너무 웃기다.
그 7글자가 다야.
아니 근데 잠깐만 그게
이거 얼마나 열심히 생각하고 있겠어. 이 주제를 정해놓고.
언제라고요? 고려.
아니 그러니까 고려 때에 시작이 되긴 했는데 어쨌든 조선시대 때도 우리 그 면천박씨들을 살고 계시니까.
그럼 조선시대로 가면 그냥 한글로 남기면 되지 뭐하러 그렇게 어렵게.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
<laughs> 그게 되게 너무
아 그러네.
아니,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어려운.
내가 <laughs> 이걸 어떻게 전달?
생각했겠어요, 지금.
아니 왜냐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난 제일 클 것 같은 거예요. 과거로 돌아갔을 때.
맞아. 근데 일단 그때 가면 말이 안 통해요.
아 근데
말이 안 통하니까 내가 손짓 발짓을 해도 뭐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딱 요거 한자 7자만 내가 적어가는 거야. <laughs> 한자 7자만. 왜요? 내가 한자도 잘 몰라.
그래서 그 가문에 이제 내려오는 것이
아니 그러면은
그래서 86년생 그 친구한테 주어라.
그게
<laughs> 우장렬 그 친구한테.
그 내가 보기에 우자경 그 친구도 86년 태어나서 한 2000 뭐 한 2000 한 5년 2000 한 2, 3년쯤 이거 뭐 뭐야 이러고 찢어버리는 거야.
걔는 그럴 수 있어. <laughs> 걔는 충분히 그럴 텐데.
아니 그거 만들면 되잖아요. 저기 뭐지 저는 그러니까 매년 신년마다 설날에 시골에서 그 토정 이지함 선생님이 만든 토정 비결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 나이 계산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건데 그것처럼 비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로도 해가지고 길로자에 길도자에서 길에 무조건 길인 거지.
네.
223회 회자 쓰고 숫자로 그냥 223회 로또 번호 쫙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해갖고 이제 책 한 권 만들어가지고 딱 주면은 그것만 한 게 없죠.
그렇게.
아, 근데
근데 로또 번호로 가면 너무 회차가 많아서
회차도
회차를
외우기가 어렵지 않아요?
적는데잖아요.
회차로 적어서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1회부터 해가지고 600회, 700회까지.
근데 할 거면 진짜 초창기 2,000원으로 판매할 때 그 금액으로 가야 돼. 그때가 진짜 몇백억까지도 갔었었는데 이게 1,000원 되고 나서 가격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죠?
지금 그냥 엑셀을 출력을 해갖고 1회부터 그거 지금 로또 홈페이지 가면 받을 수 있거든요.
낮아져가지고. 네.
1회 때부터 지금까지 당첨 번호 그걸 그냥 엑셀로 출력을 해서 그거 갖고 가면은 끝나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언제 돌아갈지 모르니까 늘 몸에 지니고 있어야겠네요.
<laughs> 아니면 몸에
<laughs>
아, 아!
새기자. 몸에 새기자.
문신으로.
여기다 문신을 해, 문신을 차라리.
<laughs> 그러니까 이거지. 그냥 숫자만 쭉쭉쭉쭉 나열돼 있는 거 몸에.
아 근데 아니 죽고 나면은
무서워.
맞아.
이게 살이 썩잖아요. 뼈에다 해야지.
뼈에다가?
뼈에다.
아, 진짜 뭐야.
나중에 이제 발굴되면 여기에 이제 238 가격 적혀 있고 이제.
아니, 아, 그렇게 되나?
네, 뼈에다 새겨야죠.
아, 그러면은 그 유언을 남기고 가야 되겠네. 조상님이 돌아가신 후에 무덤을 파봐라.
무덤을 파라. <laughs>
와.
진짜 정말 이 유교 시대에 상상할 수조차 없는
왼쪽 견갑골 위.
어떻게 무덤을 파?
그 시대에 그거 파다가 그 아예 가문이
맞아, 맞아.
그죠?
자체가 멸망할 수도
아니
맞아, 맞아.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못 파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렇지. 오히려 그래서 보안이 <laughs> 철저해.
그러니까 조선 보안이 철저해지는 거지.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됐다가 일제시대 아니면 한국전쟁 때 그 파헤쳐 져가지고 그냥 어디 건물 아래 매몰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약간 그렇게 미라로 포장해야 되겠네.
미...
미라로 포장하면 개인들도 보관을 해줄 거란 말이죠.
아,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뭔가 되게 예, 이거는 조선시대 때 나온 최초의 미라다.
나라에서도 보호 해주니까.
이거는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보존을 해야 된다 하다가 내가 계시를 받아갖고 우리 조상님이니 내가 관리를 하겠다라고 해서 열어보는 거지. 그리고 뼈를 깎아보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결국에는 과거로 돌아가도 다들 현재의 나를 위해서 뭔가 잘하는
그치요. 아,
그러게.
그런 걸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네.
원하네.
돌아가봤자 힘들 거 아니야.
예. 아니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우리나라가 아니어도요?
예.
근데 우리나라가 아니면은 사실 살기 힘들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유럽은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고 <laughs> 중국은 맨날 농민의 난 이런 거 벌어지고 있고 아프리카는 모르겠고 미국은 근데 그 시절로 돌아가면은
<laughs> 너무 더럽긴 하지. 미국 괜찮지 않아요? 미국에 약간 아니요, 막 시작하는 시작되기 말고 이제 유럽이랑 슬슬 이렇게 강대국으로 영국과 미국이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올
저 서부 개척 시대 아니에요?
산업혁명 그때쯤에
때 약간 그때쯤 돌아가서
아 근데 그러면 그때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 나가지고 이제 끌려가야 되잖아요.
맞아.
나는 여자니까 여자로 태어나시면 되죠.
캡틴 아메리카 돼야 돼.
왜 남자로
캡틴 아메리카.
아 저는
아.
태어난다고 얘기해?
무조건 전 남자 고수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도 약간 다시 간다고 하면 남자의 삶으로 과거에 가보고 싶.
음.
그러니까 이게 다시 환생을 하든 내가 또 다른 삶을 살 수 있든 과거로 돌아가든 간에 성별이 한번 바뀌어가지고 살아보고 싶긴 해요.
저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러면은 저 과거로
예.
어.
돌아가면 여자로 갈래요.
왜요, 왜요, 왜요?
왜? 아, 여자로 가서 약간 그 양반집에 <laughs> 그런 다 후리고 다니고 싶어.
네.
<laughs> 진짜. 아니, 모든 그거야. 다 과거에는 후려야 돼요.
왜 이렇게
그냥
후리고 다니.
뭘 아니
현재에도 과거에는.
그래갖고 이름 날린 기생으로 역사에 남고 싶어.
현생에서도 아 그래요. 뭐 괜찮지.
이왕이면은 좀 그런 쪽으로 한을 좀 풀어보고 싶어.
예. 근데 저도 약간 뭔가 이제 여자의 삶을 한번 살아왔으니까 언젠가 다시 태어나더라도 바꿔서 한번 살아보고 싶긴 하고 과거로 갈 수 있다면 저도 이거 보고 나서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사실 외국 가서도 정말 아니 미국 이런 데 좋잖아요. 여튼 지금의 이 아주 그냥 강대국이니까 저도 중국은 좀 싫고 일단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는 좀 제가 힘들 것 같고 일본 같은 나라는 너무 이제 좀 나라가 예, 예.
너무 싸우죠.
일단 섬나라니까 섬나라 가고 싶잖아요. 섬나라는 역사적으로 이게 굉장히 독재 아니면 그 나라의 이제 국민들이 건강하지 못한 삶을 문화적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유럽도 말씀대로 너무 주변에 나라가 많아서 너무 쳐 싸워요.
너무 전쟁이 너무 많아.
너무 싸워.
너무 싸워.
네, 너무 싸워. 그렇다고 내가 뭐 어디 중동 이런 이슬람 국가 그런 데 정말 나의 <laughs> 이거 맞지 않아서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진짜 한반도가 안전한 나라야.
맞아.
아주 놀랍게도 모두 다 경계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그런 나라가
맞아.
저는 그런다면은 딱 거기 가고 싶어요.
돼버렸죠.
지금 딱 생각나는데 그리스, 고대 그리스 가서 아 소크라테스,
음,
음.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만나보고
아, 그 사람들의 예언을
음,
만나서 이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언 뭐 어떤 얘기야?
음.
막 이것저것 얘기하는 거예요.
아,
철학 얘기 같은 거
그러게. 그 잘
그
괜찮다.
어울린다.
사람들한테도 똑같은 질문을 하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laughs> 과거로 돌아가서 해보고 싶은 게 있냐고 물어보면은
뭐 부질없는 생각이니까 하지도 말라고 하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 있어.
근데 여튼 이게 못 간다면 저도 과거로 돌아가면 우리나라로 가고 싶긴 하고 진짜 다들 우리나라 너무 사랑하나 근데 애국자밖에 없어 여기.
그 애국자네.
근데 저도 말씀대로 이게 너무 과거로 가면 나에게 끼치는 영향이 미미할 것 같으니까 결국 조선시대밖에 안 될 것 같고 근데 조선시대 초기는 사실 물론 이제 이성계가 빠르게 안정화시키려고 많이 다 쳐 죽이긴 했지만 여튼 나라의 초반 시대 때는 아무래도 좀 저같이 이상한 사람이 이제 미래에서 돌아온 사람이 과거로 돌아갔다 그러면 뭔가 처형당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굉장히.
그러니까
예.
그죠, 원래 사람들은
조용히 살아야 돼. 조용히.
예, 되게 조용해.
원래 그러니까.
근데 약간 나대고 싶으니까 약간
그러니까 내가 7글자만 남기고 가는 거예요.
나중에.
예, 그래서 약간 좀 중기에서 이렇게 후기 정도쯤으로 가가지고 이제 좀 뭔가 내가 이 가까운 한 1800 후반 아니면 중반 후반 이 정도쯤으로 가가지고 뭔가 좀 내리고 싶어요.
<laughs> 어,
신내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아니면 성군일 때로 돌아가면 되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세종대왕?
세종대왕 가서 내가 한글 알려주는 거야.
아니 <laughs>
이게 기역이고 이게 니역이고요.
아니 이게 근데 왜 이렇게 다들 뭔가 업적을 남기고 싶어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맞아요.
아니
욕심이 많아서
<laughs>
그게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지금 현생이 망했으니까 그냥 과거로 돌아가서 그냥 과거이기 때문에 해보고 싶은 것을 얘기해보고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뭔가 다들 업적을 남기고
예. 음. 음. 아니요. 예.
맞아,
맞아요.
싶어해.
근데
맞아.
업적을 아니 기왕 돌아갈 거 현생 망했으니까.
그게 해보고 싶은 거야. 업적을 남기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맞아.
지금의 세상에서 업적을 남길 수 없잖아요.
업적을 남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과거로 가서 업적을 남기되
맞아, 맞아.
아,
제 이름 안 남겨도 돼요. 저는 그냥 우리 대한민국이 부강한 나라가 되길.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우리나라 최고!
와, 진짜 뼛속까지 애국자다.
아, 그럼요.
돌아가도, 과거로 돌아가도 어떻게든 나라를 위해.
그러니까.
몰라, 전생에 친일파였을 수도 있어 이런 사람들.
맞아.
바꿀 수 있다고 하면 근데 뭔가 일제시대의 그 역사가 오지 않게 바꾸고 싶다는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있긴 하네요.
그게
음,
되게 개인의 힘으로는
될까요?
음,
불가하겠지만 뭔가 조금이라도 일단은 그때 너무 많이 사람들이 죽잖아요. 일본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죽고 그러니까 뭔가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는 이런 첨언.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근데 그거 제 생각엔 그걸 막으려면은 조선에 있으면 안 되고 일본에 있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듣기로는 중국 쇼군이 엄청 많아서 그 지들끼리 엄청 싸우다가 일본 내에서
음,
음.
엄청 싸우다가 이게 나라가 안정화가 되니까 군사는 많은데 얘네들 해소할 데가 없으니까
그거를 해소할 데가 없으니까. 근데 맞아요.
그 임진왜란이잖아요.
그냥
그게 섬나라의 약간 특징이기도 하죠. 예, 맞아.
그래서 한반도로 넘어온 거니까 내가 이걸 막으려면 애초에 내가 일본에 가서 더 싸우게 <laughs> 부추겨야 돼.
음, 음.
음.
훌륭해야 돼.
근데 그게 일제강점기랑은
<laughs> 저 새끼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laughs> 이간질, 이간질.
<laughs> 이간질에서 계속 거기 안에서 뭔가 해소가 되게끔 해야 돼.
음.
근데 일제강점기랑 그거는 좀 거리가 있잖아요.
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내가 여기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반도 내에서 뭘 못하게끔 막는 것보다
임진왜란이니까.
응.
차라리 거기 가서 이간질, 일본을 가서 이간질하는 게 나 하나가 막을 수 있는 뭔가 효과로는 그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일본 가가지고. 가능성 있네.
어.
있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뭔가를 막으려면은 왠지 이완용도 죽여야 될 것 같고 누굴도 죽여야 될 것 같고 <laughs> 누구도 죽여야 될 것 같아.
<laughs> 죽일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이 죽여야 되잖아.
다 죽여야 돼.
근데 일본에 가면은 그냥 야부리만 몇 번 털면은 시선을 딴 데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을사오적 다 죽여야 됩니다.
예, 예.
음. 그것도 괜찮네. 아니
그러면은 나는 이름이 남을까요? 그렇게 해서
안 남죠.
그냥 친일파로 남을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아.
안 남지. 그냥 친일파로 일본 가서 야부리 털다가 그냥 처형당하네로 기억되겠네.
나를 큰 뜻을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한국인이면은 솔직히 일본 애들이 말을 듣진 않아요.
그렇게 기억도 안 남을걸요?
어.
그냥
말을 듣지도 않겠죠.
<laughs>
소리소문 먼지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으로 태어나야 되는 거죠 과거에서.
그죠? 그렇지.
아니 그러면 일제 시대가 힘들면 한국 전쟁 때는 어때요?
한국 전쟁 때?
예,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여튼 한국 그러니까 미국이랑 연합해가지고 저 위로 올렸다가 중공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38선이 됐잖아요. 중공군이 못 끼어들어가지고 우리나라가 한반도를 다 점령했을 그런 가능성이라 해야 되나?
그러면은 내가 중공군으로 태어났어야 되겠다.
아 그래서 거기서 입 털어가지고 아 여기 함부로 끼어들지 말고 함부로 끼어들지 말라고.
<laughs> 중공군으로 태어나서 거기서 야부리 겁나. 야, 여기 아니야. 저기야. <laughs> 여기가 아니야.
아.
저기야.
아니 근데 너무 미비할 것 같아요.
아
왜?
아, 중국인이 몇만 명인데 막 몇십만인데.
아이 근데 여기서 그 내려오는 적을 물찌르는 것보다는 내가
그건 맞아요. 위를 조종하는 게 더 빠르긴 해.
아니 차라리 아니 그럼 이게 낫죠. 차라리 맥아더가 북한 중국에다 핵 쏘려고 그런 거 아시죠?
아 그래요? 그건 몰랐어.
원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대. 얘기를 했었대.
음.
근데 미국에서 이제 확전될 수 있으니까 세계 3차 대전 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럼 미국인으로 태어나가지고 맥아더한테 지금 눌러 버튼 눌러 버튼 눌러 해가지고 그냥 핵을 다 떨궜어야 되는 거죠.
아니 근데 핵은 <laughs> 왜 이렇게 <laughs> 핵을 좋아해?
아.
미사일 좋아하고 총 좋아하고 총살 좋아하고 즉결 처분 좋아하고 <laughs> 뭔가
럭키 보이.
아 진짜 웃긴다.
한 방을 좋아해 항상.
음.
그래서 어쨌든 다시 태어나서 이 한반도를 안정시키려면은 한반도에서 태어난 것보다는 우리를 괴롭힌 나라에 태어나서 거기를 조금
아유.
이간질하겠다.
이간질하는 게 낫지 않겠나.
어.
내부에서부터 붕괴시키겠다. 약간 사보타주.
내가 잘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원래 <laughs> 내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게 그쪽이야.
아 재능이 있는 분야가 아.
왜냐하면 나 때문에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야 이거 네가 얘기했냐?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laughs> 야 이거 네가 얘기했냐? <laughs> 이 얘기를 어려서부터 너무 많이 들어갖고
아, 그 약간 어.
어려서부터요?
아, 본의 아니 자기 의식하지도 못하게 그렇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저기가
재능이 발
아, 너무 웃기네.
없잖아요. 오늘 류시아 씨가 없잖아요.
응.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녹음을 하고 나서 제가 막 류시아 씨 얘기를 막 했어. 근데 류시아 씨가 어느 날 전화 와서 혹시 그거 얘기하셨어요? 이런 전화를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오.
제가 그래서 입조심을 좀 이제 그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입조심을 하려고 아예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안 들어.
아, 아 들으면 나도 모르게 나와요?
아.
난 진짜 기자 있으면 잘했을 거라니까.
아니, 난 살면서 이런 전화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신기해.
아 왜냐하면은 그 예전에 한번 아, 이건 사담인데 제가 작가였잖아요. 그 작가팀이 한번 모인 적이 있거든요.
어.
그 중에 어떤 그 여자 작가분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랑 친한 감독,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도 감독이었어요.
음.
감독이었는데 이제 제가 그 감독님이랑 친한 감독님이랑 친했는데 지나가다가 무슨 귀청소방 이런 걸 본 거야. <laughs> 그래서 저긴 뭐 하는데요?
음.
그랬더니 그 감독님이 그 작가의 남자친구였던 그 감독님이랑 뭐 놀러 가본 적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에피소드가 기억이 나갖고 그 작가한테 얘기를 해줬어.
그거를
<laughs> 그랬더니 자기 남자친구한테 가서 야 네가 이랬다는데 진짜야?
그랬다가 이제
라고 얘기해서 생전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가 와갖고 <laughs> 이런 얘기 하셨어요?
아 그거는 진짜
<laughs>
아, 그래서 헤어졌어요, 둘은?
아니 결혼해서 잘 살아요.
아
미쳤다, 미쳤다. <laughs>
<laughs> 결혼해서 잘 살아. 끼리끼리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이런 쪽으로 자신 있어요.
아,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 그러게요.
<laughs> 그러네.
재능을 떨칠 수 있는 분야로 가는 게
어, 어, 맞아.
<laughs> 이간질.
낫지.
맞아.
예, 괜히 뭐 힘도 안 되는데 가서 싸우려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저
맞아. 맞아.
것보다.
내려오는 중공군을 막겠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안 들이고서는 세상을
이거보다는 내가
그러니까.
구할 수 있는.
이게 외교야 이게. <laughs> 다른 게 외교가 아니야.
아니 근데 맞아요.
그러네.
외교는 결국 입으로 하는 거니까 재밌네요.
맞아.
뭐,
쓰리는요?
아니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듣다 보니까는.
아,
근데 저는 계속 이거 뭐냐 자기소개할 때도 그렇고 계속 생각을 하는데 저는 망해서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요.
현재가 좋아서.
아니 미래로 가고 싶어요.
오, 아 그래요?
아, 뭐 미래로 가도 돼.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도 자기소개할 때 그 말을 하려다가 너무 주제랑 다른 것 같아서 말을 안 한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거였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미래도 해보세요. 예, 선생님 안에서 미래로 가서 근데 더 나이 많은 내가 있는?
나이는 많지만 진짜 도깨비처럼 저는 나이가 안 드는 거예요.
아,
저는 그래서 계속 살고 싶어요. 쭉.
아, 평생을 안 늙고.
막 그게 진짜 고독하고 외로운 것도 아는데 막 그 왜 그것도 있잖아요. 도깨비 말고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김수현 나오는 거 막.
아,
별그대 별그대.
아,
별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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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그대.
아 그렇게.
아, 그니까 미래로 가는데 나이가 안 들고 그 계속 사는 거예요?
네.
그럼 몇 살로 멈추고 싶어요?
세상을 바뀌어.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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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조금 한두 살 조금 더 어리게?
30대 초반?
아예 욕심 좀 더 내려도 돼.
아 20대까지는 싫어요.
아, 그래요?
20대는 약간 좀 철이
응, 전 딱.
아, 근데 건강 상태가 20대가 더 낫지 않아요?
없으니까. 아, 그건 그렇지.
아 그건 그렇죠. 건강 상태는 좋지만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제 너무 많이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제일 건강하고 아름다운 느낌은 30대 초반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20대가
20대보다는. 그땐 너무 애기 같고 그냥 좀 그게 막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그 수명도 늘고 하다 보니까 그 나이대가 저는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30대 초반에서 멈춰서 계속 몇백 년을 사는 거죠.
아, 근데 이거 그럼 재밌다. 이것도 각자 해봐요. 내 나이는 멈추고 계속 산다는 거.